전문가들도 마찬가지. 자, 말 그대로 우리는 전문가 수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돼야 된다. 그래서 그러한 책임감을 갖고 할 수 있는 노력을 최대한 해 오세요. 알겠죠? 그래서 혼자서도 해보고, 쌤이랑도 같이도 해보고, 또 혼자서 연습을 해 오세요. 그래서 절대로 해설지 그대로 읽는다거나 아무런 준비도 해오지 않으면은 그냥 한 시간 동안 밖에 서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쌤이랑 같이 한번 해보자. 자, 이 순서 문제는 사실은 어, 이 주어진 글 다음에 자연스럽게 올 내용을 찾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주어진 글의 내용을 파악해 볼게. 자, imagine that. 자, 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명령문 you are pedaling. 자, 네가 페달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자전거에 페달도 있지만 페달을 밟다 이 뜻도 있겠죠. 자, 그래서 네가 페달을 밟고 있다라고. 뭐를? 너의 자전거의 페달을 밟고 있다라고. 즉 어디에서? level이라는 뜻은 여기서는 형용사로서 평평한, 높이가 같은 이 말입니다. 그래서 평평한 도로에서, 지금 뭐 내리막길이 아닌 평평한 도로에서 자전거의 페달을 밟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자. 음, 생각되죠? 상상되죠? 근데 you stop pedaling. 너는 근데 이내 뭐 한다고? 그 페달을 밟는 것을 멈춥니다. 그럼 페달을 밟는 걸 멈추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땡땡 No force is now acting to move you forward. 자, no니까 선생님은 어, 문두에 나오는 no는 어떤 주어라고 해석하고 동사를 부정한다고 했었죠. 자, 어떤 힘도 이제는 now 이제는 is acting 작동하지가 않습니다. 말. 어, 뭐 하기 위해서? 너를 결국은 앞으로 어, 이렇게 보내기 위해서. 맞아. 뭐 하기 위해서죠. 너를 앞으로 보내기 위해서 어, 어떤 지금은 그 힘도 작동하지 않는데 그럼 앞으로 보내는 힘이 작동하지 않으니까 what happens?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라고 물었으니까 그러면 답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주어진 글 다음에 나올 내용은 자전거가 서서히 멈춘다. 그런 내용이 나오면 되겠죠. 자, 근데 A는 지금 그런 내용이 아니야. 자, 아니죠. 자, A는 일단 아닌 거 느낌 오지만 그냥 바로 안 읽지 말고 최소한 한 문장은 읽읍시다. 알겠죠? 한 문장은 읽고 그래야 나중에 순서를 맞출 수 있다. 자, 일단 these라는 이 지시대명사, 복수 지시대명사를 받을 수 있는 지금 복수 명사가 이 주어진 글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A는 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A는 꼭 우리가 읽어야 된다고 했지. 자, 이러한 것들 중에 하나. 뭔가 앞에 복수명사 나왔나 보네. 이러한 것들 중에 하나는 바로 마찰력, friction, 마찰력인데 뭐에서의 마찰력이냐면 자전거 바퀴에서의 마찰력이래. 근데 뭐와 문지르고 있는, 즉 뭐와 닿아 있는 어, 축과 어, 맞죠? 결국 축을 문지르고 있는, 그 말은 축과 맞닿아 있는 바퀴에서의 마찰력이래. 그러니까 우리가 바퀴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근데 이 바퀴가 뭐랑 이어져 있어? 이렇게 축이랑 이어져 있잖아. 자전거를 연결하기 위해서.
맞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축과 이 축과 이 바퀴가 맞닿는 이 부분이겠죠. 이게 결국은 뭐야? 어, 결국은 이렇게 살이다. 이렇게 자전거의 바퀴에 이렇게 살이 있으면은 아무튼 결국은 이게 돌아가려면 돌아가면서 이 축을 축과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결국은 마찰력이 생긴다는 말인 것 같아. 자, 아무튼 주어진 글 다음에 올 수 없겠죠. 갑자기 어, 축과 바퀴에서의 마찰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네. 일단 X. 그 다음 B. 자, 너는 서서히 뭐합니다? Gradually, 서서히 slow down, 속도가 줄어듭니다. 멈춥니다. 완전 괜찮죠. 그래서 주어진 글 다음에는 B가 맞다. 자, 그러면 일단 맞는 거 알지만 어, 더 이상 읽지 않고 C의 첫 번째 문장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자, this is the force. 이것은 힘인데 뭐라고 불려지는 힘이래? 마찰력이라고 불려지는 힘이래. 자, 아직 어, 뭔가 힘에 대한 이야기는 안 나왔죠. 그러면 지금 아마 B에서 뭔가 마찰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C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아까 주어진 글 다음에 괜찮았던 B로 가보겠습니다. 자, 너는 결국은 페달을 밟지 않으면 서서히 멈추겠죠. 근데 다시 또 다른 질문을 하고 있네. How could you slow down more suddenly in a shorter distance? 자, 너는 어떻게 slow down, 멈출 수 있습니까? 더 갑자기, 어디에서? 더 짧은 거리에서. 얘들아, 결국은 우리가 평평한 도로에서 페달을 밟지 않아도 결국은 서서히 멈추긴 하겠지만 지금 필자는 더 짧은 distance, 거리에서 어, 너는 어떻게 slow down, 속도를 더 갑자기 줄일 수 있냐고 물어봤대. 그러면 당연하지. By putting the brakes on. 자, put on 여기서 뭐 그냥 잡다라고 할게. 브레이크를 잡음으로써. 자, 어, 우리가 지금 by라는 전치사 때문에 지금 ing 동명사 형태로 되어 있지만 결국은 이 put이라는 타동사와 on이라는 이 부사 어, 이어 동사 사이에 목적어로서 명사가 오면 얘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지. 왜냐하면 이어 동사의 어떤 뭐 put on 뒤에 사실은 명사가 오는 것도 맞고 되고 그 다음에 이 이어 동사 사이에 이어 동사와 즉 타동사와 부사 사이에 이 명사가 와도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명사는 시험 문제 안 나오지. 하지만 이 타동사와 뭐 이 부사 반드시 사이에만 와야 되는 대명사는 시험 문제에 종종 나오지. 왜? 뭐는 안 되니까 put 다음에 on it 요거는 안 되거든. 알겠죠? 이 자리는 대명사가 올 수 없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알아두시고 결국 브레이크를 잡음으로써 가능하다 이 말이지. 더 짧은 거리를 더 갑자기 멈출 수가 있지. 자, because the brakes change your movement, 분사구문, 콤마 ing, making you slow down more suddenly, they must be exerting a force on the bicycle and you as they grip and rub on the wheel rims. 자, 해봅시다. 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결국 브레이크가 작동되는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 자, 브레이크가 작동되는 원리는 자, 왜냐하면 the brakes change your movements. 자, 너의 움직임을 변화시킨대. 근데 뭐 하면서? 너를 뭔가 어, 더 느리게 만들면서. 근데 어떻게? 더 갑자기 너를 느리게 만들면서 그건 그 브레이크라는 놈은 너의 움직임을 바꾸기 때문에 결국은 they는 브레이크겠죠. 그 브레이크들은 must be exert. exert는 힘 따위를 가하다거든. 가하다. 어. 자, 즉 여기서는 가하고 있음에 틀림없다. 괜찮아. 뭐 뭐 하고 있음에 틀림없다. 자, 뭐 하고 있다고. 어, 약간 추론이죠. 뭐 하고 있음에 틀림없냐면 exerting a force, 힘을 가하고 있음에 틀림없다. 어디에? 자전거와 너에게 힘을 가하고 있음에 틀림없습니다. 뭐 하면서 뭐 하면서 그 브레이크들이 grip and rub on the wheel rims. 아마 자전거 타본 사람은 알 건데 자전거의 그 얇은 바퀴, 이걸 뭐 wheel rims라고 하죠. 끝에 가장자리. 자전거의 가장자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자전거는 좀 위에서 봤을 때, 위에서 이렇게 봤다면 어 결국 이게 바퀴 위 모습에 바퀴면 결국 이 자전거의 브레이크 패드가 이렇게 되어 있지. 맞아. 그래서 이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요 놈이 탁 붙으면서, 맞죠? 이렇게 어, 붙어버리면서 붙어버리면서 마찰력을 일으켜서 결국은 이 자전거가 서게 하는 거잖아. 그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 브레이크, they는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가 그립은 붙잡다 이 뜻이거든. 붙잡고 문지른데 뭐를? 그 자전거의 가장자리, 바퀴, 쉽게 말하면 자전거의 그 바퀴의 가장자리를 붙잡고 문지르면서 결국은 자전거와 너에게 어떤 힘을 가하고 있음에 틀림없다는 거지. 그러면서 결국은 뭔가 우리의 움직임을 바꾸는 거지. 자, 이러한 힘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 force. 어, 이것은 바로 힘은 힘인데 뭐라고 불려지는, 마찰력이라고 불려지는 힘이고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tend to slow down. 자, 뭐 하는 경향이 있어? tend to 동사 원형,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자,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어, moving things. 결국은 움직이는 물체죠. moving things 목적어, 움직이는 물체를 뭐함으로써? by acting in the direction opposite to movement. 그 움직임과 opposite, 정반대의 방향으로 어, by acting 결국은 어우, 말을 좀 어렵게 써놨는데 쉽습니다. 결국은 이 마찰력이라고 불려지는 이 힘은, 마찰력은 결국은 뭐 한대? 결국은 움직이는 것들을 느리게 한다 이 말이에요. 움직이는 것들을 느리게 한대. 뭐 함으로써? 결국은 그 움직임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힘을 가함으로써 결국은 움직이는 것들을 느리게 한다 이 소리입니다. 맞습니까? 즉 그게 바로 뭔데? 움직임과 반대되는 방향, 즉 뭐 backwards, 후방으로 결국 이렇게 힘을 가함으로써, 맞죠? 결국은 그 움직이는 것들을 느리게 만들더라 이 소리입니다.
즉, 근데 even without the brakes on, 뭐 하지 않고, 결국 without 뭐 뭐 없이 뭐 하지 않고니까 브레이크를 결국은 on 잡지 않고도 there are other friction forces, 뭐가 있대? 그렇지, 복수명사 나왔네 드디어. 다른 마찰력 힘이 있단다. There are는 뭐뭐가 있다니까. 근데 뒤에 복수명사니까 어떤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다른 마찰력 힘들이 있단다. 어디에 가해지는? 너와 너의 자전거에 가해지는 그런 다른 마찰력이 있대. 그리고 그것은 또한 너를 뭐하게 만드는데? 느리게 만듭니다. 자, 그러면 브레이크의 마찰력 말고, 즉 우리와 우리의 자전거에 가해지는 또 다른 마찰력들이 뭐가 있을까? 자, 그러면 그러한 마찰력들이겠죠. 그러한 마찰력들 중에 한 가지는 바로 마찰력인데 뭐에서의 마찰력이야? 결국은 뭐와 맞닿아 있는, 축과 맞닿아 있는 바퀴에서의 그런 마찰력이라는 것이. Another is air resistance. 또 다른 어떤 마찰력은 어, 또 다른 마찰력 중에 하나는 바로 공기의 저항이래. 공기의 저항은, 그리고 그것은 you can feel, 네가 느낄 수 있습니다. 말이. 자, 그리고 그것은 pushing you backwards, 너를 뒤로 민대. 맞습니까? 뭐 할 때? 어, as you and the bicycle move forwards, 너와 너의 자전거가 앞으로 움직일 때 결국은 뭐 하면서 뭐 하면서 너를 뒤로 밀면서 결국은 네가 느끼는 그 공기의 저항 또한 마찰력이다 이 말이지. 자, 그 다음 마지막 when you apply these ideas to something around you. 자, 특히나 뭐 할 때? 네가 이러한 아이디어들을 어, 어디에 적용할 때? To something around you, 너의 주변에 있는 것들에다가 적용을 해 볼 때, 즉 뭐처럼 like a cart, 카트처럼 너의 주변에 있는 어떤 물건들에 이런 아이디어를 적용해 볼, 볼 때 you can see, 당신은 볼 수 있습니다. 뭐를 볼 수 있냐면 what could be generating friction. 결국은 뭐, 자, 여기서는 뭐 간접 의문으로 봐도 되겠다, 맞죠? 무엇으로 해석할까? 무엇이 could be generating, 결국은 발생시킬 수 있는지를, 뭐를? 마찰력을. 자, 결국은 이 can see의 목적으로서 간접 의문이 왔다고 치면 무엇이 결국은 마찰력을 만들 수 있고 발생시킬 수 있는지를 결국 너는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즉 그게 바로 뭔데? Mainly the axles, 주로 바로 그 축인 거지. 뭐와 맞닿아 있는? On the body as they rotate. 즉 여기서 they는 어, 그 뭐 축이겠죠. 그 축이 회전할 때 아무래도 이 바, 이 카트에 카트에 뭔가 바퀴도 있겠고 이 축이 있겠죠. 이 바퀴의 축과 축이 회, 회전하겠죠.